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칠일 리포트 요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적 시즌이 도래하면서 실적에 대한 리포트가 거의 주를 이루었고요. 오늘도 여섯 가지 리포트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로는 덕산네오룩스에 대한 내용이고요. 키움증권의 김소원님의 리포트를 참고했습니다. 실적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분기 실적은 매출액 사백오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백팔억 원을 기록할 전망이고요. 기대치에 부합하는 수치가 나올 것 같습니다. 모바일 비수기 영향으로 인해서 이 플래그십 스마트폰향 수요는 감소하겠으나 고객사의 OLED 노트북 패널 출하 확대가 예상이 되면서 차세대 플래그십 스마트폰향 소재 공급이 착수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특히 삼성 디스플레이의 이 분기 OLED 노트북 및 태블릿 패널 출하량이 총 이백십오만 대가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이는 큐오큐 백십사 퍼센트 성장한 수치, 와이오와이 칠십육 퍼센트 성장한 수치라고 합니다. 어플리케이션 다변화를 통한 동사의 체질 개선이 지속되고 있다고 합니다. 한편 영업이익률은 기존 예상치를 소폭 하회할 전망인데 이유로는 수익성이 높은 매-, 중국향 매출액 비중이 기대치를 밑돌고 있고 또 이 분기 주가 강세로 인해서 주식 보상 비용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영업이익률은 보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 년 기준에 이십칠 퍼센트 정도를 기록을 했는데요. 제조업체 수준에서는 상당히 높은 영업이익률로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삼 분기 실적도 예상을 했는데요. 매출액 오백삼십팔억 원, 영업이익은 백육십일억 원으로 사상 최대 실적을 전망한다고 합니다. 또 삼 분기에 출시될 차세대 아이폰, 아이폰 십삼을 얘기하는 것 같고요. 또 갤럭시 폴드의 생산 효과가 반영이 되고 또 OLED 노트북 및 태블릿 출하량 또한 지속적으로 증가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또 사 분기는 큐디 OLED 티비 패널 양산 효과가 더해지면서 영업이익 백육십팔억 원을 전망하고 있고요. 특히 육십오 인치 큐디 OLED 티비 패널 같은 경우에는 이 사-, 육 점 일 인치 스마트폰 대비 면적이 약 백십 배 정도 더 넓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사용량이 증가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고요. 실적이 지속 상향 조정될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야 한다고 하네요. 네, 당사는 이천이십이 년 두 번째 OLED 전성기가 도래할 것으로 전망한다고 합니다. 첫 번째 전성기였던 이천십칠 년 OLED 아이폰 출시와 함께 스마트폰 시장 중심의 OLED 산업 성장이 지속되어 왔다면 이천이십이 년 같은 경우에는 OLED 스마트폰 침투율 확대와 더불어서 아이티 기기 및 티비 내 OLED 침투율 확대가 가속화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반영하여서 목표 주가는 칠만 원으로 상향 조정하였고요. 최근 주가 급등에도 동사의 공급 소재 다변화 그리고 적용처 다변화를 고려하면은 여전히 비중 확대 전략은 유효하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는 오만 칠천 원 정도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오랜만에 코스맥스에 대한 리포트입니다. 아이비케이 투자증권의 안지영님, 황병준님의 리포트를 참고하였고요. 실적을 살펴보면 코스맥스의 이 분기 연결 실적은 영업이익 삼백사십사억 원을 예상하고 있고, 영업이익은 컨센서스 대비 십육 점 육 퍼센트가 플러스 추정된다고 합니다. 국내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시장 트렌드에 부합하면서 손소독제 매출을 고려하면 십오 퍼센트 정도 성장이 추정된다고 하고요. 중국 같은 경우에는 중국 법인 매출액 삼십구 퍼센트로 와이오와이 삼십구 퍼센트 증가로 일 분기에 이어 강한 turnaround를 유지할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또한 신규 고객사가 아홉 개가 유입이 되었는데 색조 기준 상위 이십오 개 기업들 가운데서 코스맥스의 고객사는 열네 개가 확인된다고 하네요. 네, 동남아 같은 경우에는 인도네시아가 코로나로 인해서 사회활동 제한은 유지되고 있지만 온라인 확대는 긍정적이라고 하고요. 태국 같은 겨-, 경우에는 코로나십구 재확산으로 인해서 일 분기 대비 성장률이 둔화가 예상된다고 합니다. 네, 이천이십일 년 회사가 제시하는 연결 매출액 일 점 오조 원, 그리고 연결 영업이익 구백억 원이라고 하고요. 이 아이비케이 추정치는 영업이익 천칠억 원 정도로 상향 조정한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코스맥스는 국내외 시장을 상회하는 글로벌 및 온라인 고객 기반을 확대하면서 외형 성장과 수익성 개선의 가시성을 높여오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풀이를 해주셨고요. 금번에 유상증자로 조달한 자본은 설비 확장에 집중될 예정으로서 성장을 위한 투자 목적이 명확하다라고 밝혔습니다. 동사 주가는 중국의 강한 회복세와 한국의 영업력 제고를 바탕으로 변동성을 축소할 것으로 전망되어서 목표 주가를 십팔만 원으로 상향하고 매수 의견을 유지한다고 요약을 해주셨네요. 네, 다음으로는 현대차에 대한 리포트입니다. 유진투자증권의 이재일님의 리포트를 참고했고요. 먼저 실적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분기 실적은 영업이익 이조 사백사십억 원, 와이오와이 이백사십육 퍼센트의 성장을 기록할 전망인데요. 기록 그 기대치를 상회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차량용 반도체 부족으로 생산량 감축에 있었으나 도마, 도매 판매 같은 경우에는 예상보다 양호했다고 하고요. 공급 축소로 신차, 중고차의 판매 가격은 상승한 반면에 이 미국 등에서 지출하던 인센티브 등의 판매 비용은 오히려 감소를 한 면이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미국 시장 관련해서는요, 이 분기 현대차의 미국 시장 판매는 전년 대비 칠십이 점 팔 퍼센트 증가한 이십오 점 일만 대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현대차 이십사만 대를 기록을 했고요. 제네시스는 일 점 일만 대를 기록했습니다. 이 분기 미국 시장 대당 인센티브는 이천오십칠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이십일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유월에는 대당 천칠백이십이 달러 수준까지 인센티브가 하락하면서 어, 좋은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내수시장 판매는 지난해 높은 기저로 인해서 전년비 십일 퍼센트 정도 감소는 했지만 제네시스 판매 비중이 십구 점 팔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기 때문에 믹스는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추가적인 모멘텀으로 보면요. 아이오닉 파이브 생산 지연으로 이 분기 동사의 전기차 판매 점유율은 하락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구동모터 생산 차질 그리고 반도체 병목 현상이 완화됨에 따라서 삼 분기에 아이오닉 파이브 출고량은 빠르게 증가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고 하네요. 또한 전기차인 지 팔십 이브이 그리고 지브이 육십 이브이 등의 이 이종의 제네시스 전기차가 삼 분기 중에 공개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 이브이 신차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최근 글로벌 완성차의 주가는 본업의 수익성뿐만 아니라 이 전기차 시장 점유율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모습이 관측되고 있다고 하고요. 전기차 반-, 판매 증가가 하반기 주가 상승의 트리거가 될 전망이다 라고 요약을 해주셨네요. 네, 다음으로는 최근에 주가가 흐름이 나쁘지는 않은 삼성전기에 대한 리포트입니다. 하이투자증권의 고희영님의 리포트를 참고하였습니다. 먼저 제목은 선조정받은 주가라고 정해주셨고요. 여전히 절대적인 업황 강도는 강하다고 합니다. 반면 주가 저-, 조정은 상대적으로 크다고 합니다. 와이티디 수익률이 삼 퍼센트 정도로 주요 아이티 대형주 가운데서는 부진한 편이라고 설명을 해주셨고요. 엠엘씨씨 가격 인상 가능성이 제한된 가운데 중국 스마트폰 업체들의 출하 목표치 현실화, 그리고 노트북 게이밍 콘솔 등의 언택트 수요에 대한 피크 아웃 우려가 맞물린 결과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그러나 아직 엠엘씨씨 재고 조정 신호는 없다고 합니다. 전방의 부품 재고 레벨이 평균보다 낮은 수준으로 유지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이를 채우기 위한 수요가 지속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또한 하반기 아이티 성수기를 앞둔 상황이기 때문에 엠엘씨씨에 대한 주요 고객사들의 재고 비축 수요는 최소 삼 분기까지 지속될 가능성이 높을 전망이라고 하고요. 즉 삼 분기까지 실적 가시성이 화보, 확보가 된 상황에서 주가는 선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이 기회를 트레이딩 기회로 활용할 수 있겠다라고 의견을 전하, 전해주셨습니다. 다만 사 분기 이후 실적은 엠엘씨씨에 대한 재고 조정 여부에 따라서 달라질 전망이라고 하는데요. 당사 같은 경우에는 아이티 내구재에 대한 수요 강도가 점진적으로 완만해지는 가운데 엠엘씨씨에 대한 재고 레벨이 적정 수준 이상으로 올라오게 된다면 이에 대한 재고 조정 가능성을 열어둘 필요가 있다고 판단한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주가 사 분기 그 향후 주가에서는 조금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투자를 하신다고 했을 때 반드시 체크해야 될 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 분기 실적은 영업이익 삼천백육십억 원으로 컨센서스에 부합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네, 각각 그 부분별로 살펴봤을 때 이 엠엘씨씨 부분은 좋겠지만 기판 솔루션 그리고 모듈 솔루션의 영업이익은 각각 백구십이억 원, 삼백이십구억 원으로 당초 예상을 크게 벗어나지 않을 전망이라고 합니다. 두 사업부 모두 이 분기는 계절적으로 쉬어가는 시기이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하반기 경우 기판은 긍정적이지만 모듈은 상대적으로 어려운 환경이 예상된다고 합니다. 모듈 솔루션은 갤럭시 폴드형 물동이 갤럭시 노트의 단종을 전부 상쇄하지는 못할 것이므로 와이오와이 역성장이 불가피하기 때문이다 라고 이유를 밝혀주셨습니다. 네, 다음은 또 다른 삼성그룹의 계열사죠. 제일기획, 광고를 하고 있는 제일기획에 대한 리포트입니다. 키움증권의 이남수님의 리포트를 참고했습니다. 이 분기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칠백사억 원으로 와이오와이 플러스 삼십 점 구 퍼센트를 시현할 예정이고요. 코로나십구로 인한 기저효과를 감안하고도 뚜렷한 성장세를 보이면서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을 한다고 하네요. 코로나십구의 영향 아래 놓였던 작년 이 분기 대비 국내와 글로벌 모두 topline 성장이 발생할 것으로 보여서 위축되었던 광고 마케팅의 재개가 이루어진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핵심 지역인 국내, 유럽, 중국, 북미 등에서 선전은 향후 회복 탄력성을 더욱 기대하게 만드는 요인으로 작용할 전망이라고 하네요. 네, 디지털 관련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동사의 일 분기 디지털 비중은 사십팔 퍼센트로 어, 이천이십 년 사십삼 퍼센트 대비 오 퍼센트포인트 상승한 수치이고요. 이천십오 년에 비해서는 이십 퍼센트 정도 증가한 수치라고 합니다. 디지털과 지역별 성장 외에 주요 광고주의 대행 제품 다양화도 발생을 해서 기존 갤럭시 휴대폰에서 이 비스포크 냉장고와 같은 가전 브랜드 및 무선 주변기기 등으로 확장이 되면서 마케팅 매트릭스의 고도화 역량은 향후에도 꾸준할 것으로 판단이 된다고 하네요. 네, 모멘텀으로 봤을 때는요, 이십이 년에는 일 분기 동계올림픽, 그리고 코로나십구로부터 정상화 등을 감안하였을 때 이천이십일 년에 최대 실적을 갱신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합니다. 또한 오십 퍼센트를 넘는 배당 성향을 보인 고배당 정책, 그리고 비유기적 성장을 위한 인수합병 투자도 지속 가능한, 가능한 성장을 위해 전략적 인-, 일관성을 유지할 것으로 판단한다고 하네요. 목표 주가는 삼만 천 원으로 상향 조정하였고요. 현재는 이만 오천 원 정도 수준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칠월 일일에 전고점으로 이만 육천오백 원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칠월에 상장 예정인 기업이죠. 에브리봇에 대한 리포트가 나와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케이증권의 이소중님의 리포트를 참고하였습니다. 이 에브리봇 같은 경우에는 소비자한테도 상당히 브랜드 그 가치가 높은 기업 중에 하나인데요. 국내 일 위 로봇 청소기 전문 업체로서 국내 시장 점유율을 삼십오 점 육 퍼센트 정도 차지를 하고 있, 있다고 합니다. 또 세계 최초로 바퀴 없는 물걸레 로봇 청소기를 출시한 바 있고요. 현재 국내 최다 판매 대수인 육십삼만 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국내 판매 청소기 모-, 로봇 청소기 모델 탑 텐 중에, 탑 텐 중에서 이 에브리봇 제품들이 일 위, 이 위, 사 위를 차지했다고 하네요. 이천이십 년 매출액은 사백구십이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백삼십억 원을 기록을 했고요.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른 비대면 청소 서비스에 대한 수요 증대와 또 신제품 효과로 이천이십 년 매출액이 급증한 것으로 판단을 한다고 합니다. 이 이천이십 년 매출액 사백구십이억 같은 경우에는요, 전년 동기 대비 이백사 퍼센트 정도 성장한 수치라고 하네요. 네, 또 에보, 에브리봇은 높은 기술력을 기반으로 해외 온라인 커머스 시장을 타겟팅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천이십 년 미국 아마존닷컴에 입점을 했고, 어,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 프랑스, 일본, 인도 아마존에 입점할 예, 예정이라고 합니다. 향후 로봇 청소기 구매 잠재력이 있는 다른 국가들로도 확장할 계획이라고 하네요. 한편 로봇 청소기 시장 규모 연평균 성장률이 국가 중 가장 높은 중국 시장 같은 경우에도 위챗 플랫폼을 통해서 이천이십일 년 유월부터 어, 저번 달이죠. 판매를 개시했다, 개시했다고 합니다. 중국의 로봇 청소기 시장 규모는 약 일조 오천억 원으로 국내 대비 열 배 정도 수준이라고 하고요. 로봇 청소기 시장 내 다수의 경쟁사, 경쟁사들이 포진되어 있는 만큼 경쟁이 치열한 상황이기는 하지만 동사의 제품들은 대부분 경쟁사 대비 청소 시간이 짧고 분당 청소 면적이 넓다는 점에서 기대가 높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또 장기적인 목표로는 자율주행 기반 융합기술 로봇을 개발 그리고 판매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는 업체인 만큼 주목 가능, 주목을 해봐야 된다라는 이런 의견을 주셨습니다. 네, 이천이십 년 국내 로봇 청소기 시장 규모는 천오백칠십억 원으로요. 이천십팔 년 대비 약 이 배, 두 배 정도 증가한 만큼 가파른 속도로 확대되고 있다고 합니다. 반면에 아직 열 명 중에 열한 명만 로봇 청소기를 사용하고 있는 만큼 시장 규모가 확대될 여력이 많이 남아있다고 하네요. 에브리봇의 이천이십일 년 매출액은 육백팔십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백육십오억 정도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공모가 상단 기준으로 이천이십일 년 예상 피이알은 열다섯 배 정도입니다. 상장은 칠월 이십팔일에 어, 될 예정이고요. 관심이 있는 분들은 공모 관련 내용 한번 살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리포트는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좋은 리포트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